클로브 죽음 게임 업데이트. 클로브 개발진이 제작 비화를 공개합니다. 역전하면서 게임 플레이 이거 있네. 이거 보면 되겠네. 이거 있네. 이거 보면 되겠네.
자, 그럼
남의 거.
가보자고 친구들.
자, 시작합니다. 한번 봅시다. 자, 손에 뭘 들었어. 구슬을 들었어. 방금 뭐 빵 터졌지? 방금 막 빵 터진 게 저게 지금 클로브에 뭐 터진 거야?
저게 이제 터지면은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부식 걸려요.
자, 그럼
뭐가 걸린다고?
가보자고
부식?
부식이요, 부식. 그 바이퍼 부식이요.
친구들.
아, 부패.
네네, 부패.
방금 저거는 연막인 것 같은데? 지금 잠깐 보였던 거?
네, 연막이요.
자, 그럼
저기 불의 명식이랑 같아요.
아, 그러네. 이게 지금 브림스톤처럼 맵을 보고 있는 거네.
네.
브림스톤이랑 똑같이 연막 맵을 보고, 그 맵을 보고, 브림스톤처럼 연막을 브림스톤처럼 맵을 보고 맵에다 뿌리는 거네.
가보자고 친구들.
아, 그러네. 이게 지금 맵이네. 이 맵이네, 맵이네. 아, 이렇게 해서, 연막 범위도 상당한 것 같아. 그죠? 일단은 동시에 두 발 터졌어. 그러니까 동시 최대가 일단 두 발인 것 같아. 그죠? 두 발 터졌고. 빨리. 그리고 지금 손에다가 뭘 들었어요. 손에다 뭘 들었죠. 지금 손에다 뭘 들었는데, 던지면 빵 하고 터지는 게 저 범위 안에서 이제 부패가 시작된다는 거지. 오케이.
지나간다. 불멸이라서 안 좋은 점? 죽은 척을 못한다는 거?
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영혼이야. 귀신. 봤어, 방금? 죽은 자리에서 이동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자리에서 부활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동한 거 아니야, 지금 방금?
이제 죽었을 때 시간 안에 궁을 쓰면은 레이나 무시처럼 잠깐 2초 동안 이동할 수.
그러니까, 아까 그 리스크감, 레이나 투명화 있잖아. 투영화. 무적 투영화 되는 거. 그 C스킬인가? 아, E스킬인가? 하여튼, 그것처럼 투영화 된 다음에 이동을 하네, 이동. 이동을, 그치. 그냥 그 자리에서 살아나면 세이지처럼, 고기 방패밖에 안 되니까 안전한 곳에 가가지고 안전한 몸으로, 완벽한 몸으로 이렇게 부활을 하는 거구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시 스파이크 설치.
아.
근데 이제 그 시간 안에 어시나 킬 못하면 다시 죽어요.
이게 그 E스킬이네요, 이게. 아, 그랬는데 부활한 다음에 일정 시간 안에, 예를 들면 15초, 예를 들면 부활한 다음에 15초 안에 킬이나 어시스트를 하지 못하면 다시 또 죽는다.
네.
그러니까 약간 좀 임시로 살아난 거네. 그지? 완전히 완전체로 살아난 게 아니라, 약간 나루토에서, 나루토 그거 뭐야?
네. 예토전생.
나루토의 예토전생 같은 거네. 완전한 내 몸이 아니야. 나루토 예토전생이고 뭔가 킬이나 어시를 해야지 마다라 같은 능력을 얻어서 완전한 내 몸이 되는 거야.
죽은 척을 못한다는 거?
죽어도 죽은 게 아니야, 그지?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죽어도 죽은 게 아니고 안정환 살아나고 여기서 그렇죠. 방금처럼 이렇게 키를 딱 때려야지 완전한 예토전생에서 이제 벗어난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방금 나왔죠? 방금 나왔지? 방금 딱 그 연막 때릴 지금 연막 그 이거 연막 치려고 또 그거 같은데.
연막 투하.
연막 투하.
너무 시시하네.
이거나 먹어라.
방금 그 부패 이거나 뭐. 근데 부패하고 난 다음에 뭐 밑에 뭐 없네? 그냥 순간적으로 빵 터지는 것 같은데? 뭐 왜 장판 깔리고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거 맞으면은 그냥 바로 부패가 그 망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시작되는 거네.
네. 그냥 순식간에 잠깐 되는 거예요.
부패가. 약간 얘, 아, 많이 좀,
시시하네.
이거 딱 보면, 아, 이거 진짜, 아, 왠지 느낌이 왔어.
이거나 먹어라.
나를 위한 캐릭터가 나온 것 같아. 아, 난 이제 이것만 하겠다, 또 이제. 진정 나를 위한 캐릭터가 하나 나온 것 같다, 이제. 나를 위한 캐릭터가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파티를 열어볼까?
아, 잘 봤습니다. 그래, 이걸로 봐야지. 이렇게. 공식 사이트에 이게 다 있다니까. 디파이언스. 오케이, 잘 봤고요. 아, 요거 요만큼 딱 잘라가지고 요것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쎄쎄쎄!